구십 년대 영화 공공칠을 아시나요? 사람들이 피어스 브로스넌의 제임스 본드는 좀 별로였어 라고 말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지금 다시 보면 이 평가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브로스넌의 첫 공공칠 영화 골든아이. 아주 탄탄한 시나리오를 갖추고 있습니다. 유머는 날카롭고 템포는 빠르며 초반부엔 긴장감과 위트가 완벽히 섞여 있죠. 심지어 이십 년이 지나도 기억에 남는 명장면과 당시만의 독특한 사운드 트랙이 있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악녀 제니아 오나토블. 팜케 얀센이 완벽하게 연기했는데 그 캐릭터가 너무 일찍 퇴장해 아쉬웠습니다. 그녀의 광기와 매력은 좀 더 오래 무대를 차지했어야 했죠. 공공칠 시리즈의 부활을 알린 수작 골든아이. 구십 년대 감성의 완벽한 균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모니 베개에서 전해드렸습니다.